안녕하세요, CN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게임은 무려 2012년부터 서비스 중인 온라인 PC MMORPG인데요. 동양 판타지에서 시작되어 현재는 퓨전 판타지라는 장르를 내건 블레이드 앤 소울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11년 전 G스타 2010에서 공개되었던 블레이드 앤 소울의 최초 티저 영상입니다. 지금 보면 상당히 뒤떨어지는 느낌으로 보이는데요. 이 당시만 해도 블소는 온라인 게임 그래픽 역사상 최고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었습니다. 당시엔 고사양 게임이 지금같이 많지도 않고 게임을 본격적인 취미로 하는 인구도 적어서 보편적으로 보급되어 있던 PC 사양이 다소 낮은 바람에 PC spec up 붐이 일기도 했고, 개발사인 NC소프트는 그래픽카드사 AMD와 협력해서 전용 그래픽카드도 출시했었습니다. 또 이런 이유 때문에 PC방으로 몰린 손님 탓에 블레이드앤소울 때문에 PC방 컴퓨터들 그래픽카드가 다 타버렸다라는 괴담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 현재는 어떨까요? 역시나 화려하고 예전에 느낀 블소 특유의 액션이 살아있긴 합니다. 이 영상은 NC소프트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12일날 게시된 따끈따끈한 영상인데요. 저는 너무 뻔한 게임 소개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이 영상의 댓글들입니다. 대략 봐도 첫 번째 스토리 부실, 두 번째 프레임 드랍 이야기뿐인데요. 물론 좋은 반응도 있었지만 저 댓글을 본 사람들이 복귀 혹은 입문각을 잡다가 도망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찰나에 저는 이런 페이지를 발견했습니다. 게임의 심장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긴 로딩 시간, 쓸데없는 디테일 개선사항, 답답하고 낡아 보이셨을 것입니다. 수십 번에 걸친 로딩, 필요 이상으로 복잡하고 화려한 부분 개선, 바꾸겠습니다. 게임의 엔진 교체, 사과의 말, 기다린 시간만큼 제대로 바꾸겠다 선언, 비동기 로딩을 통해 로딩 속도부터 달라집니다. 비동기 로딩 시스템 도입, 최적화에 전념하겠습니다. 최적화 전념 발언, 더 디테일하고 안정된 성능 구현, 렉 감소. 보통은 개선사항만 적어놓고 공지하기 마련인데 답답하고 낡아 보이셨을 것, 바꾸겠습니다. 이런 식의 직설적인 사과와 개선 약속 멘트는 최소한 메인 프로듀서급 임원이 직접 발벗고 나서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이렇게까지 강조했고 특별히 페이지까지 따로 개설해서 공지할 정도라면 신작 게임을 하는 마음으로 입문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쪽으로 기울게 될 것 같은데요. 이쯤에서 블소를 오랜 시간 즐겨온 한 인터넷 방송 스트리머에게 질문해보았습니다. 블소 완전 무과금으로 엔드 컨텐츠까지 할만한가요?
엔드 컨텐츠를 노리려면 월 2에서 10만원 정도는 취미에 들어가는 비용 느낌으로 투자해야 플레이가 수월해집니다.
기존에 블소를 하고 있는 짬밥러들은 블소의 대대적 개편 예고에 대한 생각이 어떤가요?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귀하려는 예전 유저들도 많이 보이네요.
앞서 말씀하신 월 2에서 10만원 과금을 한다면 입문 유저가 엔드 컨텐츠까지 도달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블소는 기간마다 spec up의 시기가 바뀌는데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현재 기준으론 열심히 하면 3개월 정도 걸리겠네요.
그렇다면 빡게임을 해서 상위권을 노려본다면 월 과금은 어느 정도 해야 할까요?
1위가 목표라고 해도 모바일 게임은 물론이고 내 장비 1보위보다도 훨씬 덜 들어갑니다. 상위권이라면 월 10만원만 해도 시간과 노력을 겸하면 가능하죠.
게임 내 유저들의 연령층은 어떻게 되나요?
20대 유저는 드물고 30대 초반 중반이 가장 많고 다음이 40대 이 정도인 것 같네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6월에 대대적인 개편이 예고되었는데 지금까지 겪어보신 걸 토대로 운영팀이 과연 신규 복귀 유저를 위해 뭔가 막 퍼줄까요? 아니면 대충 던져줄까요?
기존엔 헤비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가 주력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신규 복귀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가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막 퍼주는 이벤트가 예상되네요.
이렇게 Q&A를 진행해봤는데 과금에 관한 질문에서 좀 놀랐습니다. 캐릭 하나 졸업시키는데 1, 200은 우습게 들어간다 이런 말도 있어서 시기가 다른 것인지 조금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 현재 블소를 즐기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생각하는 과금 기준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블소에 지금 복귀 입문각을 잡는 분에게 고인물이 전달해주신 말은 블소는 기간제 파밍 컨텐츠가 많아서 입문을 고려한다면 일단 빠르게 들어와야 좋습니다 라고 하네요. 이번 영상은 좀 특이하게 블레이드앤소울 플레이나 입문 가이드가 아닌 복귀 유저를 위한 현재 상황과 복귀각을 잡을 만한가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영상이 되었네요. 다가오는 6월엔 신작 게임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대대적 개편이 예고된 현재 고인물의 말을 믿고 지금 바로 입문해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